안녕하세요, 바스메이커 이실장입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현장에 나왔는데요. 몰탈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self leveling을 할 겁니다. 여러분께서 좀 잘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시공 영상이라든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 주시고요. 우선 제가 하는 거 한번 잘 보세요. 가 보시죠. 네, 지금 여기는 기존에 마루가 깔려 있었고 다시 다 전체적으로 샌딩을 한 상태입니다. 몰탈 컨디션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조직 자체가 좀 많이 치밀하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가 이제 확장을 했습니다. 여기가 한 건 아니고 예전에 했던 세대예요. 그걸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가 확장한 곳이에요. 아까랑은 다르게 많이 푸석푸석하고 몰탈 컨디션이 지금 매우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self leveling을 하게 됐고요. 사용하시기 편하시게끔 컨디션을 만들 거예요. 그럼 잘 지켜봐 주세요. 우선 청소를 합니다. 바닥면을 깨끗이 할수록 품질이 좋습니다. 품질이 좋다는 얘기는 수평 몰탈의 부착력이 좋아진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컴프레셔를 사용해서 먼지를 불어내기까지 했습니다. 시공 면적이 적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른 분이 이렇게 안 한다고 해서 잘못된 건 아닙니다. 상황에 맞게 하는 거죠. 코너 부분을 붓을 사용해서 프라이머를 바릅니다. 저는 벽에 마스킹이나 커버링 작업은 하지 않았습니다. 작은 면적이기도 했고 벽에 묻히지 않고 할 수 있어서입니다. 바닥이 프라이머를 쭉쭉 흡수해서 한 번 더 바릅니다. 2차 프라이머를 도포합니다. 프라이머는 유니플로 프라이머 Q를 사용했습니다. 수평 몰탈은 마페이 노보플랜을 사용했습니다. 수평 몰탈과 물의 비율은 한 포에 6.5리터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2리터 생수병을 사용해서 물의 양을 조절하였습니다. 교반은 꼭 믹서기를 사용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바닥 쪽을 잘 섞어 주셔야 합니다. 몰탈의 특성상 바닥에 많이 가라앉고 입자가 고와서 작은 알갱이가 생기는데 이것을 없애야 품질이 좋습니다.
몰탈 발음은 3mm에서 5mm 내외로 하시는 게 일도 편하고 품질도 좋습니다. 두께를 어떻게 아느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대략 양고대를 바닥에서 살짝 띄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그 정도 두께가 나옵니다. 양고대로 바닥을 긁으시면 너무 얇게 시공되어 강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스스로 펴지는 성질이 있어서 어느 정도만 펴놓으면 알아서 면이 만들어집니다. 완성된 사진입니다. 하루를 자연양생하고 다음날 약하게 난방을 하였습니다. 사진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데 잘 보면 양고대를 좌우로 피면서 작업한 모양이 바닥에 살짝 남아 있습니다. 어차피 바닥재가 올라가서 상관이 없지만 꼭 면이 좋아야 되는 상황이거나 대량으로 할 때는 스파이크 롤러를 사용하시면 이런 자국이 현저하게 적어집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느낀 점은 직접 해봄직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기술이 많이 필요하다던가 아니면 공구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직접 셀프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프라이머 작업을 한 후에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오후 5시 정도 되면 보통 공정의 일과가 끝납니다. 그러면 그때 잠깐 20에서 30분 정도 작업을 하시고 충분히 말리신 후에 다음 날에 또 작업을 하는 그런 방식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결과물에 비해서 정말 시간이 조금 걸린 것이죠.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온다면 직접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 실장 물러갑니다. 안녕.